오늘은 게임 중에 커트로 상대를 괴롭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의 서비스가 왔을 때 짧게 놓는 거예요. 짧게 놓아서 상대가 강하게 공격을 하지 못하게 리시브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의 서비스가 어느 정도 짧게 왔을 때, 아니면 커트 랠리 중에도 커트가 짧게 왔을 때 내가 상대가 공격을 강하게 하지 못하기 위해서 짧게 놓는 거예요. 요 짧게 놓으실 때는 가능하면 상대의 미들 쪽으로 짧게 놓으시는 게 대체적으로 유리합니다. 리시브가 짧아도 오른쪽으로 많이 빠지거나 왼쪽으로 많이 빠졌을 때 상대가 오히려 플릭이라든가 백핸드를 하기가 강하게 하기가 편하다. 미들 쪽으로 짧게 놓으면 내가 대체로 이걸 강하게 하려면 몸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힘들단 말이에요. 조금 불편해. 그리고 플릭을 해도 미들 쪽에 뜨면 내가 치면서 강하게 치기도 의외로 쉽지 않아요. 근데 많이 빠질수록 내가 임팩트를 주기가 좋다는 거죠. 미들 쪽 주면 내가 손목을 사용하기가 조금 더 불편하다. 그래서 서비스가 어디로 오든 짧게 왔다. 그러면 짧게. 오른쪽으로 와도 짧게. 미들 쪽으로 주는 게 포인트죠. 자, 이렇게 말고 이렇게 미들 쪽으로 중앙선 방향으로 짧게.
이렇게 중앙선 방향으로 짧게 놓으면 상대가 강하게 치는 게 불편하다. 테이블에 맞자 말자 따닥 박자 아시죠? 이때 그립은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의 힘을 풀어주시면 전체적으로 손가락의 힘이 빠지게 되겠죠. 이 힘을 최대한 빠지게 해서 라켓 모양이 이렇게 되죠. 자루가 위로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이 끝이 테이블에 내려가게 해야 빠른 박자로 잡기가 좋겠죠. 여기에 올라와 있으면 이 거리가 있으니까 템포가 조금 더 늦어지겠죠. 그러니까 빠른 템포로 잡으실 때는 라켓 헤드가 앞쪽으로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해줘야지 빠른 박자 잡기도 편하고 공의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라켓을 꽉 쥐면 라켓도 딱딱해진단 말이야. 그럼 딱딱해지면 어떻게 돼요? 회전이 딱딱하니까 튄단 말이야, 더. 스펀지처럼 만들어줘야지 회전이 흡수되면서 공이 멀리 튀어나가지 않겠죠. 그러니까 라켓을 거의 힘을 빼고 커트를 하셔야, 놓아주셔야 공을 짧게 조절하는데 더 용이하다. 두 번째는 찌르기입니다. 자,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상대의 서비스가 내 몸 정면으로 이렇게 미들 쪽으로 왔어요. 그죠? 이럴 때 우리가 놓을 수도 있지만 찔러서 상대를 당황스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때 굳이 백 쪽으로 깊이, 이렇게 백 쪽으로 깊이 찌를 수도 있지만 무난하게 백사이드 방향으로 이렇게 왔을 경우는 상대의 움직임을 물론 봐야겠지만 쉽게 해서 상대의 오른쪽 옆구리 방향으로 깊게 이렇게 찔러주시면 또 효과적입니다. 왜 그렇죠? 상대의 오른쪽 옆구리 쪽으로 푹 찔러주면 상대방이 이걸 드라이브를 걸려면 발을 떼야 돼. 일단 발을 떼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중간하게 백 쪽으로 길게 주면 이 사람이 안 움직이고 백드라이브를 걸기가 편하겠죠.
크게 안 움직여도 되니까. 아니면 화 쪽으로 길게 오면 내가 안 움직이고 이렇게 걸 수 있는 공이면 상대는 좋아하겠죠. 상대의 옆구리 쪽으로 깊게 찔러주면 상대가 움직이게 된다. 그리고 그 사람이 미처 빨리 움직이지 못하면 공을 강하게 못 걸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찬스를 잡아서 유리하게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왔을 때 옆구리 쪽으로 툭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대가 훅 들어오니까 발을 못 대잖아. 그러면 또 커트를 다시 하든지 하겠죠. 그거 보면서 내가 또 선제를 잡아가시고, 자, 만약에 서비스가 포인트 쪽으로 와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찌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빠른 박자로 깊이 오른쪽으로 빼버리는 게 좋아요. 왜 그렇죠? 이쪽으로 서비스가 와서 물론 저리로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좋은 거는 모든 상황이 그렇지 않겠지만 대체로 오른쪽 왔을 때 상대방 화쪽 사이드로 아니면 사이드라인 쪽으로 보고 훅 빠르게 찔러 넣으면 각이 확 벌어지기 때문에 상대가 많이 움직여야 돼. 거기다 스피드까지 쫙 밀려서 오면 이 공을 처리하기가 상대도 쉽지가 않겠죠. 들어 올리겠지. 늦으면 들어 올린다니까. 그걸 기다렸다가 스매싱을 하셔도 되고 드라이브 하셔도 되고, 그죠? 그렇게 활용하시면 대체로 효과적일 겁니다. 찌르는 방법 세 번째, 상대의 서비스가 백사이드로 왔어. 이렇게 이쪽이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약간 왼쪽 사이드라인으로 치우쳐서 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차분하게 보시고, 자, 이럴 때는 나도 같이 백쪽으로. 똑같아요. 이쪽에서 각을 크게 벌려주듯이 백쪽으로 치우치는 공일수록 나도 같이 상대방 백사이드 쪽으로 각을 크게 벌려서 찔러주면 그만큼 각이 커지기 때문에 또 움직여야 돼. 각을 크게 만든다는 건 상대를 움직이게 한다는 거죠. 근데 무난하게 공을 갖다 대듯이 이렇게 주면 상대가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으니까 좀 수월하겠지만, 내가 빠른 박자로 빠르게 길게 찔러줄 수 있으면 각이 벌어지면 상대도 강하게 걸기가 힘들다. 어쨌든 커트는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강하게만 못 걸게 하면 돼요. 강하게만 못 걸게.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처리하는 거는 나의 능력이겠죠. 강하게 찔러줄 때는 라켓의 힘을 손목의 힘을 풀었다가 맞을 때 탁, 라켓을 팔뚝을 탁, 탁, 이 부분을 쓰는 거죠. 이 부분을 탁 써서 잘라주면 임팩트 순간에 손가락 힘이 저절로 탁 잡힌단 말이에요. 손목으로만 딱 이렇게 하지 마시고 손목의 힘만 써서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 아래팔의 힘을 이용해서 힘을 뺐다가 탁, 요 부분을 탁, 탁 잘라주시면 손가락에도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고요. 이거 말고 툭, 툭. 요때 이제 주의사항은 백스윙을 크게 하시면 안 되겠죠. 백스윙을 크게 하시면 공 템포도 늦어지고 내 스윙이 큰 만큼 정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짧게, 그죠? 그러니까 항상 짧게. 그렇죠? 요때는 라켓의 중앙에서 아랫부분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찍을 때는, 커트를 많이 잘라줄 때는 요 중앙에서 아랫부분, 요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랫부분, 요 부분 있죠? 자, 이렇게 아랫부분을 찍어 누르면 되죠. 일단 커트를 낮고 빠르게 보낼 때는 스윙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뻗는 느낌이 아니고 잘라주니까 라켓이 약간 세워진 상태에서 밑으로, 스윙이 작아요, 그죠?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세워서 밑으로, 밑으로. 이걸 너무 올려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크게 이렇게 하시면 안 좋겠죠. 자, 그러니까 갖다 놓고 공 앞에 갖다 놓고 바로 탁. 백스윙은 이불로 크게 하지 않는다. 그냥 갖다 놓고 임팩트만 준다는 기분으로 탁 앞으로 살짝, 밑으로 살짝, 밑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이 팔이 돌아가면 안 돼요. 아시죠? 커트 하실 때 이렇게 돌려서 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라켓이 항상 밑으로 눌러지지만 원하는 방향 쪽으로 직선 개념으로 이렇게 되죠. 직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직선, 직선, 직선. 스윙이 작죠? 직선. 이게 앞방향이야. 내가 저리로 보내고 싶으면 이렇게 면의 그대로 이렇게 가져가야지. 밑으로 눌러지지만 진행 방향은 공을 보내고 싶은 방향이다. 이렇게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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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밑에서 누른다. 위에서 눌러서 내려간다. 백스윙 크게 안 하죠. 위에서 올라오는 공을 빨리 잡아서 위에서 눌러준다. 그때 돌아가지 않는다. 돌리지 마시고 바로 탁 잘라서 탁 끊어준다. 밑으로 눌러서 끊어준다. 아까 라켓은 약간 세워줬죠, 그죠? 이런 느낌으로. 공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나겠지만 그거는 연습을 통해서 본인이 감을 잡으시면 좋겠죠. 자, 세 번째는 흘리기. 자, 세 번째는 흘리기인데요. 이 공은 우리가 리시브의 다양성을 위해서 놓고 찍고 흘리기, 이렇게 변화를 주면 상대가 혼란스럽겠죠. 단지 흘리기 커트는 상대방 백사이드 쪽으로 흘리는 게 대체로 좋습니다. 자, 포핸드 쪽으로 흘리기보다는 백사이드 쪽 깊이 흘려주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흘리는 방법은, 자, 커트, 기본 커트 각에서 공의 왼쪽을 흘려야 되겠죠. 그래야 변화가 생기니까. 공을 사이드 스핀을 먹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요때도 흘리실 때는 커트 각에서 눕히지 마시고 세워서, 라켓각을 세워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이렇게 억지로 옆으로 흘리시려고 하지 마시고 앞쪽으로. 자, 앞쪽으로 가다 보면 얘가 약간 사선으로 빠지죠. 그러면서 공의 밑둥이 이렇게 이렇게 맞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때 이 각은 그대로 가져가죠. 그러면서 맞는 순간에 손목을 살짝 한 번 더 이 카트각에서 맞는 순간에 한 번 더 털어주시면 됩니다. 맞는 순간에 이렇게. 그럼 자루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냥 커트는 이렇게 된다면 흘리기 커트는 조금 더 라켓의 자루가 앞쪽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힘 주면 안 되지, 당연히. 손가락 힘 빼고 흘려줄 때 이렇게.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서 맞춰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요거부터 하시면서 앞쪽으로 탁 흘려주시면, 얘가 움직이면서 앞쪽으로 흘려주시면 조금 수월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루를 세운다. 앞쪽으로 보낸다. 그래서 공 중앙에서, 그래서 공의 중앙을 맞춘다는 기본으로 시작하셔서 맞는 순간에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해서 4. 이거는 커트를 깎는 목적이 아니니까 찍어 누르시면 안 되겠죠. 앞쪽으로 그냥 흘려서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굉장히 불안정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뻗어서 임팩트 하시면 항상 몸 가까이에서 잡아놓고 맞을 때 임팩트 순간에 팔이 약간 펴진다. 팔이 나가준다. 잡아놓고 맞을 때 나가준다. 잡아놓고 맞을 때 나가준다. 나가서 나가는 게 아니라 <laughs> 잡아놓고 맞을 때 나가준다. 두 번째는 이쪽으로 왔을 때도 마찬가지야. 이쪽으로 왔을 때도 흘릴 수 있지만, 자, 포인트 쪽으로 왔을 때 대각선으로 찔러 넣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서비스가 왔다. 아니면 뭐 랠리 중이라도 관계없어요. 이쪽으로 짧게 왔다. 아니면 조금, 조금 길게 왔다. 어쨌든 내가 카트로 받아야 될 상황이다 라면, 카트로 받아야 될 상황이라면 또 흘려서 변화를 줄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찔렀다가 똑같은 상황에서 손목을 흘렸다가 이렇게 해주면 공이 휘어서 들어가니까 상대방도 쉽지는 않겠죠. 상대방도 평범한 커트가 이렇게 넘어오는 것보다는 변화가 생겨서 흘려서 빠르게 살짝 흘러 들어오니까.
흘릴 때는 공 구질이 바뀝니까?
그렇죠. 커트가 흘려주게 되면 상대의 후퇴회전이 살짝 횡회전으로 아니면 커트성 횡회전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커트는 많이 먹이는 게 아니거든. 흘리기 커트는 내가 커트로 넘기는 게 아닙니다. 커트성 횡회전이나 횡회전을 먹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회전이 바뀌는 거죠. 이렇게 횡으로.
커트가 좀 풀려버리니까.
그렇죠. 커트가 횡으로 바뀐다니까. 커트가 커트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커트 회전이 횡회전으로 바뀌어서 넘어간다. 그게 흘리기 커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툭. 방법은 똑같죠? 자루가 살짝 손목이 꺾어지면서 라켓 머리가 뒤로 가고 손잡이 부분이 앞쪽으로 나온다. 요 모양이 되겠죠. 맞으면서 이 모양이 되겠죠. 자, 이것도 하시다 보면 다양하게 조금 더 옆으로 끌 수도 있고 앞으로 밀고 나면서 밀어낼 수도 있고 <laughs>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 하다 보면 알아. 하다 보면. 공 맞추는 부위도 사실은 아래에 맞출 수도 있고 약간 위에 맞출 수도 있어요. 그럼 공 구질이 좀 달라지겠죠. 내가 윗부분 쪽에 맞춰서 흘려버리면 너클스윙 가깝게 넘어갈 확률이 높고, 중앙에서 아랫부분 내려가면 횡회전에 가깝게 가겠죠. 그러니까 위에 맞으면 횡회전은 걸리는데 횡회전이 거의 없는 횡회전이 넘어간다. 넘어갈 수 있다. 물론 손목 쓰기 나름이겠지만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르죠? 공의 무게도 위에 맞추면 넘어갈 때 공이 무게가 가볍게 넘어간다. 아랫부분에 맞춰서 흘리기 할 때보다 윗부분에 맞춰서 흘리기를 하면 공이 좀 더 가볍게 가고, 아랫부분에 맞춰서 흘리기를 하면 조금 더 무겁게 간다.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상대가 힘이 없는 서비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세워서 중앙 윗부분에 맞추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힘 없는 공은 커트가 좀 많이 먹은 거는 윗부분에 맞추는 것보다는 조금 아랫부분에 같이 횡을 걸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